전갈 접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전갈의 색깔이 되는 부분을 아래로 놓습니다. 세모 모양으로 접어서 기본 접기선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. 뒤집은 다음에 요 아랫부분을 삼각형을 위로 올려 접습니다. 다시 뒤집고요. 양쪽 끝부분을 중심선에 맞춰서 접을 거예요. 이렇게요. 자, 다시 모두 펼치고요. 자, 지금 이 부분은 사각주머니 접기를 할 거거든요. 여기 접혀 있는 선대로 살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펼쳐 눌러 접습니다. 이 부분도 접힌 선대로 이렇게 접는데 여기는 다시 반대쪽으로, 바깥쪽으로. 네, 이쪽도 접힌 선대로 접고 다시 반대쪽으로. 이게 이제 전승 작품인 앵무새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. 요걸 기본형으로 또 여러 가지 동물들을 만들 수 있어서 뭐 앵무새 기본형이라고 뭐 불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여기까지 접고요. 자, 뒤집어서 여기 끝부분이 이제 종이가 이렇게 되거든요. 쫙 펼쳐지거든요. 여기에 접기선을 만들고 반대쪽도 접기선을 만듭니다. 그리고 나서 얘를 이렇게 모아서 접습니다. 이렇게 될게요. 꾹 누르고 꾹 누릅니다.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접었다가 펼친 다음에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할 거거든요. 이렇게 해놓고 볼까요? 여기를 손을 넣어서 꾹 눌러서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합니다. 자, 뒤쪽으로 나온 것도 여기 맞춰서 접었다가 펼치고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모양이 되죠. 그리고 끝부분은 이렇게 해서 요 끝부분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. 그러면 전갈의 꼬리 모양이 됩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여기를 맞춰서 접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맞춰서 접습니다. 얼추 모양이 나오죠? 여기가 이제 큰 집게발이 될 테고, 여기가 꼬리가 될 테고요. 자, 꼬리가 올라갔는데 뒤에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안 되죠. 그래서 여기는 아래쪽으로 접어 넣습니다. 이렇게 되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나온 걸로는 이제 뒷다리들을, 다리들을 만들 거거든요. 맞춰서 올려 접고 다시 맞춰서 내립니다. 이쪽도 맞춰서 올려 접고 맞춰서 내립니다. 그럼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살짝 펼쳐지면서 다리 느낌이 나죠. 뒷다리 느낌. 물론 뒷다리가 여러 개 있지만 그걸 하나로 모은 겁니다. 네. 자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에 집게발을 만들어야 되는데, 집게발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었던 건 이렇게 꺾어서 뒤쪽으로 해서 만들었었는데, 그러면은 이 몸통이 너무 퉁퉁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만든 거는 여기 3분의 1. 자, 여기랑 여기 각도의 3분의 1 정도만 접습니다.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 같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밖으로 뒤집어 접습니다. 밖으로 뒤집어 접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한 번 더 뒤집어 접습니다. 어떻게 말하면 그냥 씌워 접기를 한 거예요. 씌워 접기를 한 거는데, 이런 정도의 모양이 되도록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3분의 1 정도 접고, 아까는 밖으로 뒤집어 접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그냥 씌워 접기를 해볼게요. 이쪽은 반대쪽을 한번 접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씌워 접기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이렇게 씌워 접기를 합니다. 입체 계단 접기라고도 해요. 양쪽이 똑같아야 되니까 반으로 해서 기울기를 딱 맞춰주고요.
네. 여기까지만 해도 되고, 이제 이 집게발 부분이 조금 더 명확하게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아랫부분에서 여기를 살짝 위로 올려요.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도 살짝 올려서 조금 더 집게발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꼬리 부분이 너무 뒤로 가 있잖아요. 전갈이 좀 공격적이려면 앞으로 가야 돼서 여기를 펼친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기울기를 좀 조절해 줍니다. 조금 더 꼬리를 세울 수 있게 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꼬리가 조금 더 공격적인 모양으로 바뀌었죠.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전갈이 완성되었습니다.